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어릴 때 눈알을 굴리며 이경규 아저씨가 짜짜로니 맛있게 먹는 CF를 보며 저도 맛나게 비벼 먹었던 짜짜로니가 새롭게 바뀌어 NEW짜짜로니로 돌아왔어요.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게요.
요맘.
친환경 녹색인증 포장재를 사용하였네요. NEW짜짜로니 안에는 굵고 탱탱한 면발의 면과 풍미와 감칠맛이 강화된 특제 볶음 짜장 소스와 감자 후레이크를 추가한 NEW짜짜로니 후레이크도 들어있어요. 짜짜로니엔 계란 후라이 빠질 수 없죠. 물 500ml 준비하고 웍에 물 끓인 후 면과 후레이크 넣고 5분 정도 익혀줍니다. 예전 짜짜로니는 물을 버리고 익은 면과 짜장 소스를 함께 볶아 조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새로운 짜짜로니는 익은 면과 후레이크를 그릇에 담고 면수 한 국자 반 정도를 넣은 후 짜장 액상스프를 넣고 비벼 바로 먹을 수 있대요. 계란 후라이, 다진 대파, 깨, 고춧가루 조금 뿌리고 노른자 톡 터트려 젓가락으로 세네 번만 비비면 뭉침없이 정말 잘 비벼지네요. 윤기 자르르 달달하고 고소한 맛 가득하고 감자 후레이크 씹는 맛까지 훨씬 고급스러운 맛 나서 정말 맛있네요. 짜짜로니와 다진 돼지고기, 두반장 이용해 매콤한 유니짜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대파 송송 썰고 마늘 다져주세요. 양파 조금 크게 다지고 청양고추는 잘게 다져주세요. 노란 옥수수알도 준비합니다.
기름 두른 팬에 파, 마늘 넣어 볶아 파기름 내주고 돼지고기 다짐육 넣고 맛술 2스푼, 간장 1스푼, 후춧가루 조금 넣고 고기가 익을 때까지 잘 볶아주세요. 청양고추, 양파 넣고 잘 볶아준 뒤 물 120ml 넣고 두반장 2스푼 넣은 후 잘 섞어준 뒤 설탕 반 스푼, 옥수수, 고춧가루 1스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익은 면 그릇에 잘 담고 매콤한 돼지고기 볶음 듬뿍 올려주고 짜장 액상소스 쫙 뿌려주고 계란에 대파, 참깨 올려주면 매콤 유니짜장 완성이에요. 액상소스라 정말 쉽게 비벼지고 잘 섞어져요. 짜짜로니에 먹고 싶은 재료 볶아 올려주기만 하면 근사한 요리 뚝딱 만들 수 있겠어요. 매콤한 돼지고기 볶음과 풍미 가득한 짜장 소스 더해져 영양 듬뿍 담백하고 알싸하니 입맛 당기는 그런 맛이에요. NEW짜짜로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합니다.